날씨가 엄청 좋네요. 오늘 타이어 바꾸기 아주 좋은 날입니다. 미쉐린 타이어입니다. 아이오닉5 전기차 전용 타이어고, 타이어는 255에 45R에 20인치. 이게 폭이고, 255는 폭이고 45는 이 폭과 높이의 편평비고, 인치가 이 휠 인치거든요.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순정으로 보급되는 타이어고 안에 이렇게 스폰지가 들어있습니다. 이 스폰지가 뭔 역할을 하느냐, 타이어의 공명음, 자동차 이렇게 지나가지 않습니까? 저 엔진 소리가 아니라 저 타이어의 저 노면하고 부딪히는 압축 소리예요. 그 소리하고를 차에 전달되는 걸 줄이기 위해서 스폰지가 있습니다. 이 스폰지가 있는 것들이 옛날에는 한 5만원 정도 더 비쌌어요. 근데 요즘은 더 가격이 떨어졌고, 있는 거고 없는 거 차이는 굉장히 커요. 이왕이시면 있는 것 끼시는 게 나쁘지 않다. 그리고 타이어를 오늘 바꾸기 좋은 날이라고 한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, 사람들이 비 오거나 눈 올 때 막 급하게 타이어를 바꾸시잖아요. 근데 이게 만져보면 끈적끈적하거든요, 타이어가. 이게 왜 이렇게 끈적끈적하냐면 공기하고 고무하고 접촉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? 산소가 결합하면서 산화됩니다. 이게 쉽게 말하면 삭는다고 하죠, 산소가. 그래가지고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걸 표면에 코팅이 돼 있어요. 이 코팅을 없애는데 매뉴얼 상에는 약 100km를 주행을 해야 이 코팅이 벗겨진다고 돼 있거든요. 그전에는 막 비 온다, 아, 오늘 비 오네요, 눈 오네, 그러면 끼게 되면 사실은 더 미끄럽습니다. 그 순간에 그게 벗겨질 때까지. 오히려 잘못하면 사고를 더 유발할 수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날씨 좋고 그런 날은 또 바빠요. 타이어집 가서 교환하게 되면. 그러니까 이게 날씨 좋을 때 미리 바꾸시는 게 나쁘지 않다. 응? 그리고 타이어에 보면 많이들 알려져 있겠지만 이게 타이어 마모 한계선이거든요. 이 한계 되기 전까지 미리, 여기까지 쓰라는 게 아니라 이 한계니까 이 한계 때는 교환해야 되고 미리미리 타이어를 바꾸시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미쉐린 타이어는 세계가 인정하는 명품 타이어 중에 하나예요. 질이 좋죠. 근데 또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습니다. 약간 타이어가 이렇게 만져보면 딱딱합니다. 승차감도 약간 그러고 핸들링도 약간 딱딱한 부분이 있어요. 열받기 전에 이럴 때는 약간 미끄러지는 부분도 있고 하는데, 타이어 형상은 잘 유지하는 그런 또 타이어 중에 하나거든요. 그 순정으로 보급되는 타이어들은 미쉐린 타이어도 가격이 높지 않습니다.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이 타이어는 타일랜드에서 만들었더라고요.